Tú ơi, Tú ơi, vô đây Tú, Tú, vô.
Ô, chị hôm nay đi đâu mà đẹp thế?
Đi chơi mà, vô đây ngồi.
Ồ, các bạn vào đây.
Wow, hôm nay vui quá. Ồ, 오늘 먹방 대회인데 근데 우리 다 베트남 사람인데 옷이 왜 다르지?
어, 궁금해, 궁금해.
어, 뭐지, 뭐지? 안녕, 나는 티영이야. 나는 베트남에서 왔어. 나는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전통 의상 아우야이라고 해. 여러분, 어때?
안녕, 난 유나야. 지금 입은 옷은 베트남 소수민족 전통 의상이라고 해. 우산 같이 있으니까 멋있지?
안녕, 나는 장소아야. 베트남 북쪽에 왔어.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아우두탄이라고 해. 예쁘죠?
안녕, 난 김풍이야. 베트남 남쪽에 왔어. 지금 나는 입고 있는 옷이 아바바이래. 어때? 멋있지?
안녕, 나는 탄창이야. 내가 입고 있는 옷은 헌태 베트남 옷이야. 여러분, 예쁘죠? 얘들아, 얘들아, 우리는 먹보 대회 베트남 대표래. 어떤 음식 소개해줄까? 오늘은 우리 분짜 할까?
아니야, 아니야. 오늘 뱅새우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월남쌈 할 거야.
오, chả giò 어때?
아니야, 아니야. 쌀국수 한 거야.
그럼 우리 결정하자. 가위바위보 하자. 네.
Một, hai, ba.
một, hai, ba. One, two, three, ra cái gì, ra cái này.
원수 시작해 시작해.
아, 내가 이겼다. 그럼, 그럼 우리 지금부터 분짜 소개해줄게.
와, 맛있겠다. 오늘 분짜 만드는 방법 알려줄게요. 먼저 쌀국수면 물로 삼 분 정도 삶아주세요.
어, 가스레인지 위에 프라이팬 놓고 뜨거우면 저기 기름이 한 바퀴 돌리고 그때 양파 먼저 넣어주세요. 양파를 향이 오르면 그때 고기가 넣어주세요. 고기와 양파 골고루 볶았으면은 이때 소스가 넣어줄 거예요. 얘는 소스입니다, 여러분.
고기가 한 오 분 정도 볶았으면 고기가 다 풀릴 거예요. 고기가 얇아서 금방 익거든요. 그래서 오 분, 한 육 분 정도 볶으면 불 꺼줘도 됩니다. 보이세요? 여러분. 이때 이제 고기가 익었으니까 이제 불 꺼도 됩니다. 아, 지금부터 이제 chị em làm cái 소스 của 분짜. 먼저 소스를 가위로 여기다가 잘라서 그릇에 담아주세요. 그 다음에 당근은 잘라서 다시 넣어주세요. 이때 숟가락에 들고 모두 섞어주세요. 그러면 소스 끝나, 끝이야.
끝이야?
응. 너무 쉬운데.
쉬운데?
음. 그치?
아, 이제 분짜 다 완성했으니까 우리 이제 장식합니다. 먼저 상추는 한쪽에 넣어주세요. 이 양파는 볶아도 되고 생으로 먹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국수도 올려주세요. 마지막에 고기 올려주세요. 가운데에서 넣어주세요.
아, 맛있겠다. 먹고 싶어.
지, 그치? 마지막에 소스 위에 뿌려주세요. 우리 먹은데 골고루 섞어가지고 드세요. 이, 이런 건 없으면은 집에서 큰 접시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드세요.
지금 먹자. 처음에 우리 소스 조금 넣고 섞어주자. 아이, 맛있겠다. 섞어자, 섞어자.
네.
응. 한번 먹어보자. 짠.
오, 오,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오.
김풍 씨, 맛이 어때요?
베트남 맛이네.
음, 그죠?
베트남 맛이 나요?
네, 맛, 베트남 맛이 나요. 음.
맛있다.
맛있다.
수아 씨, 분짜는 어디 지역 음식이에요?
네. 베트남 북쪽 음식이야.
아, 그렇구나.
엄청 맛있어요.
와, 정말 먹어보고 싶어요, 저도.
그죠? 응, 먹어봅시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저.
유나 씨, 기분이 아주 좋은데 우리 분짜로 이행시 한번 지어볼까요?
오케이. 어, 분.
생각했어요? 제가 할게요.
네, 네.
제가, 제가.
네.
분.
분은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오!
오. 짜!
야, 음.
어, 짜장면처럼 정말 맛있어.
<laughs> 짜장면처럼 맛있어요? 와.
최고죠, 최고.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여러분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안녕.
Tạm biệt.
Tạm biệt.